보문단지 아래 지금 경주 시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 좌측의 도로에는 어, 좌회전을 해서 경주 아이씨 쪽으로 나가는 차들이 있고요. 저는 그 지금 강으로 내려와서 강변길 쪽으로 해서 지금 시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경주 시내로. 우측에는 이제 축구장이 있고, 여기서 매년 그 초등학생 전국 대회가 열리죠. 여기가 알천 체육시설일 겁니다. 알천공은 이제 김유신과 동시대의 사람이죠. 선덕여왕, 진덕여왕이 이제 죽고 난 후 이 알천, 상대등인 알천이 이제 왕위에 추대를, 추대가 되었으나 김유신과 김춘추의 어떤 그런, 어, 힘을 못 이기고 김춘추에게 왕위를 그 양보하는, 양보할 수밖에 없는 알천공이었습니다. 선덕여왕 드라마에서도 알천공은 이제 김유신의 적극적인 협조자로 나와 있죠. 뭐, 음, 미소년 같이 생긴 그 배우가 김유신 비담 다음으로 인기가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지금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서산이 지금 저, 어, 근천 쪽이죠. 근천 쪽이고 무열왕릉 있는 쪽 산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시내를 통과해가지고 음, 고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북면 쪽으로. 경주 분들은 늘 저런 석양을 매일 보게 되겠네요. 서쪽 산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경주는 뭐 사방이 산이죠. 천혜의 요새입니다. 포항 쪽에서 들어오는 길밖에 없습니다. 이 형산강이 흘러가고 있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침입을 막기 아주 용이하죠. 나머지는 길이 이때 다 골짜기입니다.
좌측은 황성공원입니다. 황성공원. 좌측은 황성공원이고 황성공원을 감아 돌았고요. 우측에는 이제 예전 황성주공 아파트 단지죠. 지금은 다른 아파트도 많이 들어와 있지만 예전에는 황성주공 일 차, 이 차. <clears throat> 구십 년도 초에, 이제 천구백구십 년도 초에 이 황성 아파트도 주공에서 이렇게 짓다가 이, 음, 부도가 나가지고 회사를 바꿔서 또 따로 짓고 이랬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때 경기가 막 완전 좋을 때인데 음, 회사가 부도가 나네요. 그때는 그 구십 년대 초반에는 주택 이백만 호 노태우 정권 때문에 건설 경기는 최호황이었지 않나요?
황성동을 지나서 경주ㅡ보문단지에서 시내를 통과해서 지금 황성동을 지났습니다. 그리고 금강, 금장교죠. 이게 금장교를 지나서 현곡면 쪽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현곡면을 지나서 이제 고경면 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지금 해가 져서 뭐 이 촬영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고경면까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금장교를 지나서 우측으로 조금 들어가면 또 진덕여왕릉이 있죠. 경주에 우리나라 두 번째 여왕인 선덕여왕의 사촌동생 진덕여왕릉이 있는데, 진덕여왕릉이 아니라는 설도 있습니다. 설. 박물관 맞은편에 이제 뭐 고기에 그 고분이 하나 발견됐는데 발굴은 하지 않았습니다만 그게 진덕여왕릉이라는 어떤 그런 어, 주장이 있습니다. 물론 어떤 그런 그 설득력 있는 뭐 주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꾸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게 진덕여왕릉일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발굴에 의해서가 아닌 실제 기록에 의해서입니다. 기록에 의해서.